허리가 아프다고 하는 이유로, 고관절 굴곡이 잘 안 된다는 이유로, 앞쪽에 고관절 앞쪽에 통증이 있다는 이유로 장요근 하나만 바라보고 거기만 치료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니라 거기를 왜, 장요근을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명백한 이유, 거기를 함으로써 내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에 대한 명백한 이유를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은 엄청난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장요근이라고 하면 장요근은 대요근하고 장골근으로 나뉘어요. 근데 얘들을 누가 싸고 있는가가 훨씬 더 중요해요. 골반 안에서 Iliac Fascia 장골막, 장골근막이라고 하는 게 안에 다 싸고 있어요. 골반 안쪽을 싸서 장골근을 주도적으로 싸면서 대요근을 싸서 연결이 되는데, 얘가 어디까지 연결이 되어 있느냐, 대퇴 외측의 대퇴근막 장근을 해서 하지로 내려가면서 얘들의 시작이 복막에서부터 시작된 거기 때문에 복막하고 연결이 돼서 척추에 가서 붙어요. 척추 요추에 가서 붙어서 척추의 전정인대까지 붙고, 그 다음에 그 복막에 쌓여있는 신장이라든가 맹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까지 연결이 어디까지, 그래서 두개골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요근 하나만 이렇게 보더라도 그 쌓여있는 막을 우리가 살펴보면 지금 그 해당 부위에서 하지로 내려가고 어디까지예요? 머리까지면 머리부터 발끝까지잖아요. 이런 이유가 있는데 허리가 아프다고 하는 이유로, 고관절 굴곡이 잘 안 된다는 이유로, 앞쪽에 고관절 앞쪽에 통증이 있다는 이유로 장요근 하나만 바라보고 거기만 치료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니라 거기를 왜, 장요근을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명백한 이유, 거기를 함으로써 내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에 대한 명백한 이유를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은 엄청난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냥 다 허리가 아프니까 여기 하라고 그랬으니까 너무 제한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림 보면 이런 식으로 다 싸고 있어요. 그래서 이 복막으로 연결이 되면서 방광, 뭐 혈관들, 그 다음에 우리 몸에 교감신경총하고 우리 복강신경총하고 자율신경계하고 바로 연결이 됩니다. 이 장골근막이. 근데 그 안에 장요근이 들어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장요근을 보기 전에 이 장골근막을 해결해 주는 건 매우 중요해요. 그러면 장골근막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쓸 수 있느냐? 복부 쪽의 내장기라든가 맹장이라든가 신장이라든가 뒤에서 척추 쪽에서 움직임을 만들어 준다거나 횡격막을 활성화시켜 준다거나 그 다음에 두개골 치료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지금 장요근을 싸고 있는 장골 근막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테크닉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혈관도 싸고 방광, 골반 안에 들어있는 것들, 자, 척추 기립근, 자, 다 이렇게 다 쌓여져 있어요. 그리고 위로 올라와서 보면 신장이라든가 요방형근이라든가 음, 척추 기립근이라든가 장요근은 하나의 막에 이렇게 다 쌓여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보면 지난 시간에 설명했지만 장요근은 횡격막의 medial arcuate ligament라고 하는 궁상인대 안으로 흡수가 돼서 횡격막이 흡수가 되고, 바로 옆쪽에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요방형근이 붙어 있어요. 붙어 있으면서 걔는 lateral arcuate ligament로 횡격막에 흡수가 돼요. 그래서 이 요근하고 요방형근은 하나로 이렇게 묶여 있다. 하나의 막으로 묶여 있다. 그리고 밑에서 싸고 있는 iliac fascia에 의해서 다 영향을 받고 있고, 요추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있고, 여기에 자율신경계가 다 연결되어 있다. 이런 연결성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맹장 사진이잖아요. 맹장도 바로 보면 장골근하고 대요근 사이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막적으로 유착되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운동에서 과도하게 장요근을 스트레칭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맹장 쪽에 불필요한 자극을 일으키거나 그런 이유를 충분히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은 요근을 따라서, 대요근을 따라서 레일을 삼아서 하루에 육백 미터 이상 아래 위로 레일의 움직임을 갖게 돼요. 예. 그리고 그래서 신장의 근막과 요근의 근막을 나중에 이렇게 보면 얘들도 하나로 다 쌓여져 있고, 이러한 부분들이 자, 밑에서부터 지금 얘가 척추 앞쪽에 붙어있는 전종인대거든요. 전종인대로 따라서 어디까지? 두개골, 후두골까지 이렇게 해서 연결돼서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걸 제가 설명드리는 이유는 요근 하나만 하더라도 내가 이걸 하면서 어떠한 신체의 변화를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명백히 알고 가자라는 거죠. 자, 이거는 이제 어, 요근이 연결되어 있는 그 요신경총에 관련된 부분이고요. 이거는 이제 복강절, 태양신경총, 복강신경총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천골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 안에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장요근이라는 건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요근 같은 경우는, 대요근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시면 대요근은 요추 쪽에 가서 붙고 장골근은 골반에서만 역할을 하거든요. 허리 쪽에서 요추에서의 움직임이라든가 요추에서 안정성을 우리가 만들 때에 대요근은 많은 작용을 하고요. 오히려 골반에서 체간의 굴곡을 만들 때에는 장, 장골근이 지배적인 역할을 하고, 또 여기에서 장골근을 싸고 있는 장골근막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한 횡격막, 요추, 자율신경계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호흡의 문제라든가 불안정성, 예, 보행에 있어서 불안정성에 관련된 여러 가지 움직임들, 여러 가지 이런 것에 있어서는 장골근이 훨씬 더 많은 역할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보면 대요근하고 장골근을 합쳐서 장요근이라고 해서 장요근 테크닉 하나를 쓰잖아요. 근데 이걸 분리해서 장골근도 봐야 되고 대요근도 봐야 되는 상황이어야 될까요? 아닐까요? 장골근도 따로 봐주고 대요근도 따로 봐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장요근이라는 걸 다룰 때 장골근은 어떻게 처리하고 대요근은 어떻게 처리하고 대요근과 장골근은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해서 실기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 아까 얘기한 장골근막은 더 광범위하게 위로 전부 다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건 앞으로 배워야 될 것들이에요. visceral, 내장기라든가 두개천골이라든가 라스를 통해서 이론적으로 연결을 시켜가면서 오늘 한 이야기들하고 연결을 시켜가면서 앞으로 배워야 될 거고, 오늘은 장요근이라고 하는 것에 대요근과 장골근을 따로 떨어뜨려 놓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저쪽으로 가볼게요. 네, 지난 시간에 어, 복막이 연결되는 복직근을 통해서 장요근을 하기 전에 어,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장요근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어요. 자, 우리가 어, 많은 정보들을 찾아보면 장요근을 처리할 때 배꼽하고 에이에스아이에스 사이 가까이 오셔도 돼요. 사이에 복직근 외측에서 그대로 들어가서 충분히 들어가고 나면 내측으로 밀어서 장요근을 만나는 동작으로 장요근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이 동작을 보면 지금 장골근은 골반 안쪽에 에이에스아이 안쪽에 이렇게 벽으로 붙어 있거든요. 지금 하고 있는 이 동작은 장골근에 영향을 줄까요? 당연히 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행위 자체로만 보면 얘는 대요근에 관련된 거예요. 대요근에 관련된 건데 전부 다 장요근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건 대요근인 거예요. 근데 아까 임상적으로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은 어디라고 그랬어요? 제가 장골근이라고 얘기를 했죠. 또는 장골근과 대요근은 복합체로 움직이기 때문에 얘를 장요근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근데 임상에서는 얘를 떨어뜨려 놓고 봐줘야 돼요. 또 왜? 유착이라는 게 생길 수 있으니까. 유착이라는 건 막과 막이 붙어, 근육과 근육이 붙어 있는 것만 유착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 공간 안에서 서로가 자기 역할을 못하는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는 걸 유착이라고 우리는 표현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따로 봐줘야 하는 거예요. 근데 지난 시간에 복직근 하면서 걔를 전처리 작업해서 횡격막에 영향을 주는 작업들을 먼저 해주라고 그랬잖아요. 오늘도 그 작업을 하고 여기를 해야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살짝 지난주 한 것처럼 올려놓고, 자, 호흡 살짝 마시고, 자, 천천히 입으로, 자, 후 뱉는 게 아니라 솔솔 뱉어내는 거예요. 아주 솔솔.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천천히 뱉어내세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대요근을 하는 방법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지만 다시 한번, 자, 에이에스아이에스와 에이에스아이에스와 배꼽 사이에 선을 긋고 그 한 이분의 일 지점, 한 삼분의 일 지점 외측에 대고 그대로 들어가요. 들어가서 충분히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내측으로 내 손의 방향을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센 압은 아니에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압 정도, 배리어를 만날 수 있는 압 정도만 해서 기다려 주셔야 돼요. 자, 이때 내 손끝에서 근육이 풀리는가 안 풀리는가를 느낄 수도 있고 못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아까 이런 장골근, 대요근 전부 다 장골근막에 쌓여서 횡격막, 또 직접적으로도 아까 얘기한 궁상인대로 다 들어간다고 그랬죠. 여기가 릴리즈 되는 동안에 이 사람이 호흡이 변할 거야, 안 변할 거야? 예, 그 변화를 보셔야 돼요. 여기를 대부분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여기가 아픈 데니까 내가 세게 누르면 풀릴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아파하면 아파할수록 나는 잘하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아니요. 케어는 받는 사람이 편해야 해요. 지금 되고 있는 것이 약간의 통증이 있을지라도 호흡이 변해지고 전신의 이완이 이루어지면 이 사람은 잠을 잘 수도 있어요. 전신의 편안함을 느끼면서.
하고, 자, 이 상태에서도 이 사람의 불편함이 조금 더 심하게 나타난다면 무릎을 들어 올려놓고 여기다가 뭐 하나 받쳐놓고 쿠션 같은 거 이렇게, 아니면 뭐 받침대 될 만한 거 올려놓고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지금 선생님 계속 호흡이 계속 활성화되고 있죠. 자, 요건 손끝에서 얼마큼 풀어지냐 안 풀어지냐가 문제가 아니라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가 안 일어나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고 있는 지금 이 행위가 이 사람한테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주느냐는 이런 것들을 살펴보셔야 돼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에이에스아이에스 배꼽 외측에서 그대로. 자, 지금 하고 있는 건 뭐라고요? 장요근이다? 대요근이다. 자, 선생님 지금 오른쪽에 비해서 왼쪽이 장요근은 훨씬 더 타이트해요. 그래서 임상에서는 이 대요근보다 어, 장골근이 훨씬 중요해요. 여러분들 롤업 할 때 일어날 때 경추부터 안정성이 만들어서 턱이 당겨지면서 경추 움직임, 흉추 움직임, 요추 움직임 일어날 때 정자세까지 앉으려면 골반은 어떠해야 될까요? 골반이 바로 올라와야 될까요? 안 올라와야 될까요? 골반이 바로 올라와야죠. 그 움직, 척추 움직임에 따라서. 그 움직임을 좌지우지할 만큼 중요한 게 그때 장골근이에요.
음,
음. 자, 그럼 아까 얘기한 장골근, 이 장요근의 복합체들은 횡격막, 호흡과 연결되어 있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그래서 롤업 할 때 그거에 대한 안정성, 기능을 더 만들어주기 위해서 호흡을 가미시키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런 동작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스스로 회복돼서 기능이 만들어진다면 인위적으로 만드는 호흡법을 좀 많이 시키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겠죠. 자연스러운 동작, 이 사람 몸에서 나오는 스스로 나오는 자연동, 자연스러운 동작을 그걸 분석하고 그걸 필라테스 동작에 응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살 것 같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지금은 대요근을 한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장골근을 따로 볼 수도 있겠죠. 장골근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장골근은 반대쪽에서 자, 에이에스아이에스를 찾습니다. 에이에스아이에스를 찾고 에이에스아이에스 벽 따라서 장골근 벽 따라서 그대로 아래로 내려오세요. 그럼 여기 홈이 있거든요. 홈 아래로 그대로 들어갑니다. 일단 들어가세요, 밑으로. 근데 세게가 아니에요. 배리어 만나고 배리어에서 만난 압 그대로 유지하면서 일단 밑으로 내려갈 때까지 기다려 주세요.
자, 그리고 충분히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이때 내 손을 방향을 틀어서 장골능의 내측으로 밀어 넣으시는 거예요. 그럼 이면 이렇게 하면 장골근을 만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때 통증은 어떤 통증이냐? 여러분 치과 다녀보셨죠? 잇몸에 마취주사 맞으면 그 뻐근함 있죠? 이런 통증이에요. 장골근은 약간 마취주사 맞는 듯한 느낌?
음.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기다려줘요. 그러면 이렇게 대퇴가 바깥으로 떨어져요. 쭉 골반의 움직임이 만들어지면서. 그래서 충분히 해주고 나면 살살 손 떼고 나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아, 근데 졸려요.
그쵸? 몸이 이완되면 졸려. 다시 에이에스아이에스 찾고 내측 벽 따라서 빈 공간에서 그대로 아래로 들어갑니다. 여기서부터 대요근하고 장골근하고 만나서 건으로 해서 소전자에 가서 같이 묶이는 거예요. 이 둘은 그래서 장요근이라고 이름을 불릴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관리하고 케어할 때는 둘을 분리해서 봐줘야 해요. 그러면 내가 터치하고 있는 장골근에서의 어떤 이완도 느껴야겠지만 이때 이 사람의 호흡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그리고 대퇴에서의 긴장감들은 어떻게 떨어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나는 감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장골근, 대요근 하나를 보더라도 전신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때 평가하기 가장 좋은 기준이 뭐냐면 호흡입니다. 예. 이렇게 봐야죠. 그냥 허리 아프고 고관절 좀 안 된다고 무조건 릴리즈 시키고 스트레칭 시키는 거, 뭐 그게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좀, 음, 이런 것들을 좀 알고, 어, 정확하게 좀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부정확한 건 아니지만 효율이 다르니까, 보는 시각 자체가 달라지니까. 요건 하나로 전신에 일으킬 수 있는 변화들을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어요. 예, 호흡이 이렇게 변하게 돼요. 자, 그 다음에 둘을 같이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얘도 고, 자, 에이에스아이에스 찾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기는 좀 어려워요. 손이 이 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 에이에스아이에스 기준으로 내 손을 이렇게 해서 장골근 안으로 밀어 넣습니다. 쑥 아까 한 것처럼 들어가고 밀어 넣어 놓고, 그 다음에 얘는 엄지손가락에 바짝, 엄지손가락 이쪽 시작하는 부분에 바짝 붙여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얘는 이쪽 손은 대요근을 만지고 있는 손은 대요근 방향을 향해서 밀어 넣고, 자, 이쪽 왼쪽 손 위에 있는 손은 장골근을 향해서 내측으로 밀어 넣어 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 테크닉 같은 경우는 대요근하고 장골근의 기능적인 유착에 관련된 부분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테크닉이라고 보시면 돼요. 천천히 떼고 나오시면 돼요. 때로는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겠죠. 이쪽에서 이렇게 잡고 얘를 밀어 넣어서 이렇게. 근데 이게 더 어려워요. 음. 자, 대요근은 장골근보다 더 깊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엄지손 하나로 밀고 들어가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반대쪽도 해줘야겠죠. 잡고 일단 먼저 장골근 터치해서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 자, 방향을 내측으로 이렇게 바꿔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손 잡아서 밑에 쪽이 아니라 에이에스아이에스보다 약간 위쪽을 기준으로 해서 그대로 들어가서 얘는 대요근 방향으로 틀어주고 얘는 바깥쪽으로 벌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장요근, 자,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보통 다 이렇게 다 하잖아요. 자, 이건 장요근이 아니라 뭐다? <laughs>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건 대요근 하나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장골근하고 대요근을 따로 볼 수 있어야 되고 둘을 동시에 볼 수 있어야 돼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장골근막. 근데 장골근막은 골반을 다 싸고 아까 얘기한 대로 복부, 척추, 두개골까지 연결되잖아요. 얘들을 먼저 전처리해 주고 그 다음에 대요근, 장골근을 나중에 봐주는 게 순서적으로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러면 그런 장골근막을 볼 때 할 수 있는 작업들이 뭐가 있을까요? 밑에서 골반 코, 좌골에서 들어가는 골반 저 테크닉, 정중제삭이나 배꼽을 보는 테크닉들, 그 다음에 내장기, 신장과 결장, 토두층의 근막, 여러 가지 이런 보는 테크닉들, 횡격막 자체를 활성화해 줄 수 있는 테크닉들, 그 다음에 두개골에서의 작업, anterior cervical fascia에서의 작업, 이런 것들이 장골 근막과 연결된 어떤 커넥트된 것들을 전체적으로 보고 난 다음에 국소적으로 장요근, 대요근과 장골근을 이렇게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봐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전신의 반응을 일으키면서 음, 좋은 뭐 활용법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해서 이렇게 다 끝났단 말이에요. 장요근하고 대요근하고 따로 장골근까지 분리해서 하는 거. 자, 그러면 지금 이걸 하면서 호흡도 좋아지고 뭐 움직임도 좋아지고 우리가 하는 동안에도 호흡이 계속 변하고 받는 사람이 편하다는 걸 앞, 받는 부위는 조금 아픈 것 같은데 전신의 이완이 느껴지면서 잠이 솔솔 오게 되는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전신 반응에 대해서. 자, 장요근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이거를 그냥 단순히 허리 하나 아프고 고관절 굴곡이 잘 안 되니까 대요근 자리 하면서도 나는 장요근 릴리즈를 하고 있는 거야, 허리 아프니까 라고 쓰는 것과 그냥 단순히 그렇게 알고 쓰는 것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위를 통해서 이 사람한테 어떤 이런 전신적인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고 정확하게 쓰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나오는 결과물이. 예. 그래서 이렇게 다 변해지는 걸 느끼고 이 사람이 베드에서 일어날 때 어떨까요? 어, 편해 라고 입에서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그 편함 속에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죠. 편해야 아픈 것도 낫는다고. 편하지 않은데 아픈 것만 낫는 건 불가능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사람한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위를 통해서 어떠한 편안함을 줄 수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선생님, 롤업 한번 해볼게요. 지금 자, 평상시에 하던 대로 해보세요. 네. 아마 지금 장골근하고 대요근하고 했잖아요. 아마 골반 쪽에서 당겨져 올라오는 코어의 힘이 완전히 다르게 느껴질 거예요. 그게 요추의 움직임, 안정화 다 만들어지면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뭐 선생님들 뭐 트레이닝을 통해서 원래 잘 하셨지만 이 동작이 훨씬 더 편하게 되는가 아닌가의 차이인 거예요.
여기 훨씬 편해.
올라올 때 골반에서 올라오는 움직임의 힘 자체가 다를 거예요. 그쵸? 자, 아까 배운 걸 통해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회원님들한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